내 백성이여, 내 교훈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을지어다. 내가 입을 열고 비유를 베풀어서 옛비밀한 말을 발표하리니 이는 우리가 들은바요, 아는바요. 우리 열조가 우리에게 전한바라. 우리가 이를 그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그 능력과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열조에게 명하사 저희 자손에게 알게 하라 하셨으니 이는 저희로 후대 곧 후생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 자손에게 일러서 저희로 그 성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의 행사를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 계명을 지켜서 그 열조 곧 완고하고 폐역하여 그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은 하나님께 충성치 아니한 세대와 같지 않게 하려 하심이로다 에브라임 자손은 방기를 갖추며 화를 갖췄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저희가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 율법 준행하기를 거절하며 여호와의 행하신 것과 저희에게 보이신 가사를 기사를 잊었도다. 옛적에 하나님이 애굽 땅소환들에서기이한 일을 저희 열두의 목전에서 행하셨을 때, 저가 바다를 갈라 불을 무더기 같이 서게 하시고 저희로 지나게 하셨으며 낮에는 그름으로온 밤에는 화광으로 인도하셨으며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깊은 수원에서 나는 것 같이 저희에게 물을 흡족히 마시우셨으며 마셔, 또 반석에서 시내를 내사 우리 강 같이 흐르게 하셨나이다. 저희는 계속하여 하나님께 범죄하여 광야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저희가 저희 탐욕대로 식물을 구하여 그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능히 식탁을 준비하시랴 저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심해 시내가 넘쳤거니와 또 능히 떡을 주시며 그 백성을 위하여 고기를 예비하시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심이요 야곱을 향하여 노가 맹렬하며 이스라엘을 향하여 노가 올랐으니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냐고 르다 그러나 저가 오히려 위에 궁창을 명하시며 하늘 문을 여시고 저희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으시며 하늘 양식으로 주셨, 주셨나니 사람이 건세 있는 자의 떡을 먹으며 하나님이 식물을 충족해 주셨도다 저가 동풍으로 하늘에서 일기하시며 그 권능으로 남풍을 인도하시고 저희에게 고기를 티끌같이 내리시니 곧그 바다 모래 같은 나는 새라 그 진중에 떨어지게 하사 그 거처에 둘리셨도다. 저희가 먹고 배불렀나니 하나님이 저희 소욕대로 주셨도다. 저희가 그 욕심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저희 식물이 아직 그 입에 있을 때 하나님이 저희를 대하여 노를 바라사 저희 중 살진자를 죽이시며 이스라엘의 청년을 쳐엎드려드리셨도다 그럴지라도 저희가 오히려 범죄하여 그의 기사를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저희 나를 헛되이 보내게 하시며 저희 해를 두렵게 지내게 하셨도다 하나님이 저희를 죽이실 때 저희가 그에게 구하며 돌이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고 하나님이 저희의 반석이시오 지존하신 하나님이 저희 구속자이심을 기억하였도다 그러나 저희가 입으로 그에게 아참하며 자기 혀로 그에게 거짓을 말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 향하는 저희 마음이 정함이 없으며 그의 언약에 성실치 아니하였으이로다 오직 하나님은 자비하심으로 죄악을 사하사 멸하지 아니하시고 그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분을 다 바라지 아니하셨으니 저희는 육체뿐이라 가고 다시 오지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셨으이로다 저희가 광야에서 그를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이고 저희가 돌이켜 하나님을 제삼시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격동하였도다. 저희가 그의 권능을 기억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구속하신 날도 생각지 아니하였도다. 그때 하나님이 애굽에서 그징조를 소안들에서 그 기사를 나타내사, 저희의 광과 시내를 피로 변하여 저희로 마실 수 없게 하시며, 파리들를 저희 중에 보내어 물게 하시고 개구리를 보내어 해하게 하셨으며, 저희의 토선물을 황충에게 주시며. 저희의 수고한 것을 메뚜기에게 주셨으며, 저희 포도나무를 우박으로, 저희 뽕나무를 서리로 죽이셨으며, 저희 가축을 우박에, 저희 양떼를 번개폴에 붙이셨으며, 그 맹렬한 노와 분과 분노와 고난, 곧 벌하는 사자들을 저희에게 내려 보내셨으며, 그 노를 위하여 치도하사, 저희 혼의 사망을 명키 아니하시고, 저희 생명을 연병에 붙이셨으며, 애굽에서 모든 장자, 곧 함의 장막에 있는 그 기력의 시작을 치셨으나, 자기 백성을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하에서 양떼같이지도하시도다 저희를 안전히 인도하시니, 저희는 두려움이 없었으나, 저희 원수는 바다에 억몰되었도다. 저희를 그 성소의 지경, 곧 그의 오른손이 취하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또 열바, 열방을 저희 앞에서 쫓아내시며, 주로 저희 기업을 분배하시고, 이스라엘 지파로 그 장막에 거하게 하셨도다. 그럴지라도 저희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며 반항하여 그 증거를 지키지 아니하며 저희 열조같이 배반하고 괴사를 행하여 속이는 활같이 빗가서 자기 산, 산당으로 그 노를 격동하며 저희 조각한 우상으로 그를 진녹케하했음에 하나님이 들으시고 분내어 이스라엘을 크게 미워하사 실로의 성막 인간에 세우신 장막을 떠나시고 그 능력된 저를 포로에 붙이시며 자기 영광을 대접의 손에 붙이시 고그 백성을 또 칼에 붙이사 그의 기업에게 군내셨으니 저희 청년 은 불에 살라지고 저희 처녀에게 는 혼인 노래가 없으며 저희 제사장 들은 칼에 엎드러지고 저희 과부들은 애곡하지 못하였도다 네. 주께서 다 자다가 깬 자같이 포도주로 인하여 외치는 용사같이 일어나사, 그 대적을 처 물리쳐서 길이 욕되게 하시고, 또 요셉의 장막을 실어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유다 지파와 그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고, 그 성소를 산의 높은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키셨으며, 또그 종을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저양을 지키는 중에서 저희를 이끄사 그 백성인 야곱, 그 기업인 이스라엘을 기르케 하셨더니 이제 저가 그 마음의 성실함으로 기르고 그 손의 공교함으로 지도하였도다. 하나님이여, 열방이 주의 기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으로 돌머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저희가 주의 종들을, 체를 공중, 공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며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면에 물같이 흘렸으며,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애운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진노가 붉은 듯 하시리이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엘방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열국의 주의 노를 쏟으소서. 저희가 야곱을 삼키고 그 거처를 성풍패케 함이니이다. 우리 열조의 죄악을 기억하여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가 심히 천하게 되었사오니 주의 공휼하심으로 속히 우리를 용접하소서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주 우리 죄를 사소서. 하 어찌하여 열방으로 저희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까 주의 종들의 피 흘림당한 보수를 우리 목정에, 목전에 열방 중에 알리소서 갇힌 자의 탄식으로 주의 앞에 일으켜 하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회방한 그 회방을 저희 품에 칠 배나 갚으소서 그러하면 주의 백성 곧 주의 기르시는 양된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로 전하리이다.